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연기자 손현주입니다. 안녕들 하셨죠? 예, 반갑습니다. 저의 2019년 KEYWORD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재능기부와 촬영과 여행입니다. 재능기부라 하면은 제가 2004년, 2005년부터 단장으로 맡고 있는 에반젤리 공연을 했는데, 그 에반젤리 장애와 어린이 합창단 에반젤리가 많이 생각을 나고 앞으로도 계속 쭉 같이 갈 것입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애정을 가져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 또 촬영에 대한 건 지금도 저 모범 형사라고 내년도에 나가는 방송을 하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, 2019년도엔 또 저스티스라는 드라마를 했었죠. 그래서 여름과 겨울을 이렇게 덥고 춥지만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도 한 상반기에는 지금 하는 모범 형사가 JTBC로 나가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촬영이라는 키워드를 한번 선택했고요. 여행에 대한 거는 올 3월 대한민국 임시정부 100주년 했던 독립유공자의 후손을 찾아가는 프로가 있었어요. 그 집으로라는 프로. 그게 세계 각국에 있는 독립유공자가 너무나 많다. 그리고 또 앞으로도 찾아뵈야 될 독립유공자가 끝도 없이 많다라는 것을 보고 많이 배웠습니다. 그래서 그런 프로가 또 있다면은 적극적으로 다시 동참할 것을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을 드립니다. 2020년은 정말 2019년보다 더 행복하고 따뜻하고 기분 좋고 즐거운 한 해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 손현주는 내년 2020년 상반기에 여러분 안방으로 다가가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